아침에 계란찜을 합니다. 계란찜 해가 먹읍시다 계란을 풀어가지고, 적고, 물을 미리 얹어놓고, 여기는 다시다마 조금. 더. 아, 물을, 물을 끓을 때는? 예. 습니까물 끓을 때. 물이 끓어야지. 다시다 맛좀 넣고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됩니다. 아, 다시다로 아. 간을 보는구나. 예, 예 생선도 해나물 끓일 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살살 젖어가지고. 어, 가라앉아서 눕지 말으라고 듣는 거죠. 예. 눕, 눕지도 않고, 또 섞여야 되거든. 빨간 거, 빨간 거, 이쁘라고. 요거는 꼬맹으로 위에 예. 색깔 조라고 넣는 거죠. 파 밭에 넣고, 빨간 고추하고. 그거 넣으니까 훨씬 더 작품이 예뻐지네. 예. 이 양이면 또, 보기 좋아야 맛이 있다거아요 보기 좋다, 먹기도 좋다고. 아 아, 그, 간편하네. 네, 예. 아주 간단해요. 이러고 앉아 끓을 때불 꺼뿐만 돼요. 오. 불껐어요 요, 인년전 완성이 다된 겁니까? 예. 네. 아. 먹으면 됩니다. 아이고 참 간편해서 네. 집에서 해 먹기도 참 간편하니 좋네요 아, 집에서 해 먹지 뭐 그래. 저거 생선 내가. 뭐 식당에도 가끔 이런 걸 주기다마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면 돼요. 괜찮겠네. 예. 예. 수고했습니다. 아, 저 생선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또 뭐예요? <laughs> 대구 볼대기 사다왔 삶아서 어, 사다. 어. 튀기 가지고 양념 간장 넣고 물엿 넣고 마늘 넣고 네이버 이게 또또 또 맛있어 보이네. 예, 아이고 만든다고 수고했습니다. 나중에 내가 또 맛있게 맛을 한번 볼게요. 예. 식사하세요. 예. 먹읍시다. 응. 오늘도 만난 게 많네요. 예. 예. 계란찜 드세요. 음. 계란찜이 아주 일품입니다. 맛있다. 맛있네. 맛도 있고, 보기도 좋고. 네. 음. 생선도 드셔보세요. 이거. 대구 볼떼기입니다. 대구 볼떼기. 대구 볼떼기! 음. 봐라. 맛있다. 아, 그, 대구, 대구 볼때기가고 대구 머리를 갖다가 볼대기를 하대. 뽀뽀뽀. 음. 이거, 튀겨가지고, 양념살라. 맛있다. 어, 음, 쫄깃쫄깃하니 맛있네. 이거 이제 자가치 시장에서 사는 거죠? 네. 음, 네! 맛있네요. 아, 그, 맛있어. 볼 때는, 서프지만 당신이 역시, 요리가 잘해나놓으니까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맛있고. 음, 맛도 있고. 음. 자그 진짜 보기보다 맛있냐. 예. 맛있지? 그지, 그, 오천 원, 우리 식구가 나 가서 오천 원씩만 팔아라니까 안 판다는 집도 있더라고. 음. 그거 한 박스씩 나오더만. 그래도, 우리가 이거 산 그, 아지에는 오천 원은 돈 아이가, 한카드 <laughs> 음. 이 김에다가 쌈 싸먹는 게 아주 습관이 돼가지고, 뭐든지 김에다가 싸먹으니까 맛이 더 좋더라고. 많이 드세요. 계란찜도 일반 그, 저 식당에서 나오는 건 딱딱한데 이건 진짜 부드럽고 부들부들하게 좋네. 냄비가 요만하면은 음. 계란 4개 이면 딱 맞아요. 5개 이래 이면 딱딱하고 음. 너무 저기 너무 흘러하고. 그거 그, 그, 그 차이.